약 구천 세대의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신상권이 형성되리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부동산에 관하여 궁금해하시는 내용 먼저 알려드리는 루원 센트럴 부동산티비 한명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루원 SK리더스뷰 일 차 상가와 아파트 공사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이달 이십칠일부터 사전 점검을 하는 건 알고 계실 건데요. 미리 한번 와보고 싶어도 바쁘셔서 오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사 현장을 대신 찾아왔습니다. 이미 오피스텔동 프라자 상가 임대는 많이 맞춰진 상태인데 어떤 것들이 맞춰졌고 어떤 것들이 들어오면 좋을지 공사 현장을 둘러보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피스텔동을 기점으로 해서 백구 동, 백일 동 이 방향으로 현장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의 경우 임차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좀 더 서두르셔야 될 듯 합니다. 먼저 보이는 오피스텔동은 다섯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병원이나 학원 등으로 임대가 많이 나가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대료가 상대적으로 비싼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앞으로 임차할 수 있는 호실이 비교적 여유 있는 편인데요. 우선 임대 완료된 부분을 알아보면 이 층에 진단내과와 동물병원, 이 층 안쪽으로 계단 위쪽으로 백 평 이상의 마트가 입점을 기다리고 있고 삼 층에 학원 등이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여유 있는 편으로 병원이나 맛있는 프랜차이즈 식당 등 은행 등이 일 층과 연결해서 들어오면 좋을 듯 합니다. 오피스텔 프라자 상가 사 층, 오 층은 임차할 수 있는 호실이 많지 않습니다. 이비인후과, 피부과, 치과, 태권도, 미술, 피아노, 영어, 심리센터 등이 들어올 예정이어서 남아있는 호실이 몇 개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학원이나 안과 등을 생각하신다면 서둘러서 연락을 주십시오. 프라자 상가 건물은 루에블리 대성베르힐 센트럴타운 아파트 단지 주민과 주택가 주민들이 가정역을 이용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건물 가운데를 시작으로 에스케이 리더스뷰를 관통하는 보행도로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이동 동선 안에 프라자 상가가 있으므로 사람들의 유입 효과가 매우 클 듯합니다. 오른쪽으로 번화가가 될 상가들이 쭉 보입니다.
왼쪽 백구 동 쪽 옆으로 돌아서 가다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노면 상가인 비 이십으로 나가는 호실들이 지대가 약간 높다 보니 반계단 정도 아래 내려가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비 이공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호실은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바로 아래로 보이는 가시성을 이용해서 식당 등을 해도 좋을 듯 합니다. 이미 분식점은 입점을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대로 예쁜 조경도 함께 보입니다. 좀 더 위로 비 일공일호는 원래 노면에서 이 층이었으나 언덕이 약간 있는 관계로 반계단만 올라가면 맞이할 수 있고, 칠 호선 개통 예정에 있는 위치와 주거 주출입구와 멀지 않고 가정 칠 블럭, 팔 블럭, 구 블럭을 바라보고 있으므로 대형 식당, 주점, 카페 등도 어울릴 듯합니다. 서쪽에 있는 주 출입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거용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고 보행자 출입이 가능합니다. 백구 동, 백일 동이 칠 호선이 개통된다고 하면 전철역 초치기가 가능한 가장 가까운 동이 되겠습니다. 보이시는 동이 백일 동입니다. 백일 동과 백삼 동 사이길이 보입니다. 이 길로 쭉 가면 멀리 보이는 이편한 하늘채 정문과 맞닿은 정문이 나옵니다. 봉오대로에서 보이는 백삼 동, 백사 동입니다. 백사 동과 백오 동 사이 동쪽에 있는 주거용 주차 출입구입니다. 에스케이 리더스뷰 일 차는 아파트 단지를 사이에 양쪽 옆에 가정역과 서울 칠 호선 전철역이 바로 있어서 아마 전국 어디를 가셔도 이보다 더 좋은 단지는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요즘 전세 물건 찾기가 힘들다고 연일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서울이 아주 가까운 에스케이 리더스뷰 일 차 좋은 집을 주인보다 먼저 살아볼 수 있는 몇 되지 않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층이나 방향을 골라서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전화 주시면 좋은 임대인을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건물은 상가동으로 삼백오 동 아파트로는 백오 동 건물입니다. 가정역에서 오피스텔동까지 연결되는 보행도로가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보이는 화면 오른쪽이 상가동 삼백오 동, 왼쪽이 상가동 삼백육 동으로 가정역과 가장 가까운 상가들입니다. 카페나 액세서리, 안경점, 식당 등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이 필요한 품목이라면 이쪽 상가가 좋을 듯 합니다. 출근하면서 나오는 상가가 아니라 퇴근하면서 들어가는 상가이므로 비교적 장사가 잘 될 듯 합니다.
지금 상가동 삼백육 동 공개 공지앞 상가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이는 동은 상가동으로 삼백사 동 시작 부분입니다. 지금 보이는 계단이 삼백사 동 백사십일 호부터 백삼십칠 호까지 다섯 개 호실 상가 올라가는 계단과 테라스를 보고 계십니다. 이 중 한 호실이 한의원으로 임차되었으므로 아직 임차를 기다리고 있는 약 팔십 평의 무언가를 생각해 보신다면 매우 좋은 입지입니다. 저희 부동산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 요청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경사로를 내려가면 삼백사 동 일 층이 보입니다. 이 삼백사 동은 대각선으로 지엘 푸르지오몰과도 마주보고 있어서 앞으로 사람들이 아주 많이 밀집될 것으로 보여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컴포즈 카페, 부동산 등 몇 개의 상가가 임차되었고 이 층까지 연결해서 은행이나 안경점, 대형 카페, 제과점 등 생각하고 계신다면 빨리 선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상담 요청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동 삼백사 동입니다. 이 층으로 테라스 상가들과 일 층으로 스트리트 상가들이 보입니다. 이편한 하늘채 아파트와 맞닿아 있는 상가들로 이편한 하늘채 삼천삼백 세대에 이쪽으로 상가가 없으니까 육천 세대를 아우르는 상가라고 보셔도 될 듯합니다. 계단 옆 왼쪽 상가에는 맛있는 빵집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갓 구운 맛있는 빵을 드실 수 있습니다. 계단은 보행자 통로이고 계단 옆으로 비주거 상가용 차량 출입구가 보입니다. 상가를 이용하시는 사람들이 편리하게 주차하고 상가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일 층 전부가 상가용 주차장인 듯 합니다. 계단이 바로 이 층 테라스 상가와 연결되어 상가의 동선까지 고려해서 도면을 만든 듯 세심함까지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이 층 테라스 상가를 보시고 계십니다. 제법 넓은 테라스가 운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여유를 즐기기에 좋은 브런치 카페나 병원, 식당, 스터디 카페, 미용실, 세탁소, 빨래방 등 임차하셔도 매우 좋을 듯 합니다. 이편한 하늘채 정문 쪽에 있는 상권은 시장과 함께 있는 상권이라 구상권에서 맛볼 수 있는 구수한 서민적 상권이라고 하면, 이편한 하늘채와 맞닿은 에스케이 일 차 리더스뷰 상권은 이쪽으로 이편한 하늘채 상가가 없으니까 하늘채 삼천삼백 세대와 에스케이 리더스뷰 삼천 세대, 이렇게 육천 세대와 가정지구 세 개 블럭을 아우르는 약 구천 세대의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신상권이 형성되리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행자 주 출입구입니다. 이편한 하늘채 정문과도 마주보고 있어서 보기 드문 명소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동쪽에 있는 비주거 상가 전용 차량 출입구입니다. 동쪽 차량용 출입구 중심으로 오른쪽이 상가동 삼백이 동이고 왼쪽으로 오피스텔동인 삼백일 동 상가입니다. 지금 보이는 상가들이 비주거용 상가 주차장 출입구 왼쪽에 있는 삼백일 동 일 층 상가들입니다. 가정역 세 개 블럭 약 삼천 세대, 이편한 하늘채 삼천삼백 세대, 에스케이 자체 삼천 세대, 가연초등학교, 가연중학교, 신현고등학교까지 학세권이 있는 학원 특화구역으로 학원, 병원들이 들어오기에는 상가가 턱없이 부족해 보이기도 합니다. 병원이나 학원을 염두에 두시거나 입점되어 있는 학원생들, 병원에 오시는 환자들, 유동인구를 상대로 서비스를 제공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시다면 서두르셔야 될 듯 합니다. 이렇게 간략하지만 십일월 사전점검 일월 입주를 앞두고 막바지 작업이 한창인 에스케이 리더스뷰 일 차 공사 현장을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세대수에 비해서 상가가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저희 부동산과 상담하시면 해답을 찾아드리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입주민들과 주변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진단내과, 이비인후과, 피부과, 약국, 학원 등 임대인, 임차인 모두 만족스러운 임대차 계약과 분양권 매수, 매도를 도와드렸습니다. 상가 분양권을 가지고 계시다면 연락 주시면 임대차를 원하시든 매도를 원하시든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상가 임차나 분양권 매수 상담을 해드립니다. 상가의 전반적인 상담 요청 주시면 최선을 다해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모두 만족하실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센트럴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 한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